겉으로 보기엔 별 문제 없이 잘 사는 것 같지만 속을 보면 누구나 소설책 몇 권 나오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이 아가씨도 평범하지 않은 아주 특별한 인생을 살았다고 하는데요. 공부면 공부, 운동이면 운동, 못하는 게 없었던 수연 씨.
제 머릿속에는 어릴 때는 달리기 되게 잘했거든요. 달리기를 그래 내가 한번 또 달리면 또 끝장나지 싶으면서 잘 딱 잘, 잘 달려보자 하면서.
수연아, 밥 먹어. 응, 아빠도 오라고 그러셔.
아빠 식사하세요.
자, 자, 여기 밥 있다. 수연이 밥 조금 줄까?
응.
봐봐, 이만큼?
밥 먹자. 일로 와. 당신도 가져와.
예, 예, 당신 된장국 줄까요?
어, 난 된장. 음,
자. 수연이가 좋아하는 닭도리탕 해놨어.
음, 맛있겠다.
많이 먹어.
음,
간 맞아요?
음, 잘 됐다.
나 갔다 올게.
어, 그래. 오늘 하루도 수고해.
잘 갔다 와.
응, 갔다 와.
이제 저희 딸이 출근을 하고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좀 상상도 할 수 없던 이야기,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뭐 이런 생각 자체를 출근을 한다, 뭐 이런 생각 자체를 아예 할 겨를이 없었으니까요.
예, 한 십 년 전만 해도 이런 일을 상상을 할 수 없었어요. 과연 이런 일이 올까, 이런 날이 올까, 그럴 정도로 엄청 힘들었는데 어느 날, 아, 십이 년 전에 학교에서 전화가 왔었어요. 수연이가 마비가 왔다고.
한순간에. 전신마비 올 거라는 예고 같은 거 없잖아요. 제가 그전, 그 다음 날이 저희 학교 음악 발표회였거든요. 학예 발표회 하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무 느낌 없, 아, 아무 느낌이 없었어요. 그냥 머리가, 제 머리가 유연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 그냥 발끝에 가서 다 닿아 있었어요. 근데 그냥 쓰러졌어요.
그런데 서, 그 친구가 왜 그러냐, 너 몸 왜 이래? 하면서, 저는 모르잖아요. 아무 느낌이 없으니까. 막 서, 그, 걔, 그 친구가 선생님 막 불러고, 교무실에 딱 한 분 계셨는데 그 선생님 막 불러서 왔는데 일단 나 눕히라고 선생님이 하셔서 그대로 눕혀, 눕힌 거죠. 그대로 몸이 이제 굳었어요. 그대로 전신마비가 온 거였어요.
어릴 적부터 늘 미소를 달고 다니는 밝은 아이였지만 그런 수현 씨에게도 어렵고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다.
지금 이 여자 환자의 엠알아이를 보시면 이 뇌가 여기에 있고 뇌에서 쭉 목 디스크, 그 다음에 흉추, 그 다음에 허리 쪽으로 내려가는 척수라는 신경 다발이 있습니다. 그 다발에 염증이 심하게 돼서 원래는 까만색으로 보여야 되는데 이 염증이 유발이 돼서 하얗게 보이는 중간중간에 염증세포 다발 군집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평생 못 움직인다. 더 안 좋아지면 더 안 좋아지지 좋아지지 않을 거다 하는 그 얘기 앞에 아, 난 이제 끝났구나. 답이 없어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냥 죽고 싶다는 생각만 한 것 같아요. 그때.
또 오랜만에 만나서 장난치는 것도 하고 한데 그냥 그때만큼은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가족들이 한마디도 안 하고 차에 타고 그냥 차 타고 조용히 내려갔던 거로 기억을 해요. 다들 마음은 똑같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절망에 부딪힌 수현 씨. 모든 방법이 끝이 나고 이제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
우리 하나님 믿자, 기도하자. 그러면서 이제 가족들끼리 얘기한 게 우리 박옥수 목사님 오시기 기도하자. 우리 박옥수, 박옥수 목사님 만나서 기도받으면 되겠어. 우리 목사님 만나자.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씩은 놀러 오는 것 같아요. 초, 중고를 다 보낸 곳이기 때문에 네, 한 번씩. 네, 친구들도 보고 그냥 갑자기 보고 싶어서 놀러 옵니다. 어, 그 친구들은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구미에 왔는데요. 구미 와서 그때부터 함께 했던 동갑내기 친구들이고요.
아직도 생각나긴 하는데 어, 병원 침실에 이렇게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자기 다리를 보면서 마비 왔다 이러면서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자기는 못 걷는다고. 그래서 엄청 진짜 달리기도 빠- 진짜 치- 교회 안에서 달리기도 빠르고 엄청 튼튼한 애였는데 누워 있고 되게 해맑고 막 자기 마비 마비 왔는데 만져봐라 나 감각이 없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수연이는 항상 웃었어요. 항상 생글생글 웃었고, 그 이제 하반신이 마비돼서 이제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이제 마비돼서 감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근데 이제 그냥 봤을 때는 안 아픈 아이처럼 <laughs> 그래 늘 그랬었거든요.
어, 제가 이제 병원에서 이제 강제로 퇴원을 당하고 나서 이제 퇴원하면서부터 이제 세상은 나를 포기했으니까 이제 목사님 만나기를 기도를 했죠. 문자가 날려, 날라온 거죠. 박옥수 목사님 오십니다. 하고, 아, 그러면 우리 무조건 새벽에 무조건 가자. 무조건 가자. 그렇게 해서 새벽 한 세 시 넘어서부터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제가 몸을 이제 가누지 못하니까 오랫동안 준비를 해서 저희 집이 여기 집 이제 교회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었거든요. 어, 십 분 거리를 이제 진짜 힘있게 달려왔죠. 차를 타고. 이쪽 자리에 딱 벽에 있었어요. 딱 앉아서 기다리는데 이제 한, 한 명, 두 명 형제자매들이 와서 앉으시고 난생 처음 만나보는 박옥수 목사님인데 그 뭐, 저는 목을 못 돌리니까 이렇게 돌리지를 못하니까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기도 하고 근데 누가 봐도 흰머리니까 어, 아, 박옥수 목사님이구나 싶은데 그냥 쳐다보고 가셨어요. 가서 이 자리에 앉으셔서 이제 성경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본문을 읽으시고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난 저 앉은뱅이가 그렇게 된 것처럼 나도 박 목사님 만났으니까 나도 그러면 걷, 걷구나. 난 지금 걷고 있구나. 뛰고 있구나. 너무 기뻤어요. 말씀 시간 내내 사실 지금도 말씀 내용 하나도 기억 안 나요. 그때도 말씀 안 듣고 그 생각만 계속 났던 것 같아요. 그렇게, 그렇게 말씀이 그대로 믿어졌어요. 믿으려고 노력한 게 아니라. 그리고 나서 이제 말씀 끝나고 이 복도로 이제 목사님이 걸어오셨어요. 저 기도를 해주시고 이제 목사님이 저한테 막 길게 말씀해 주신 게 아니라 수연아 잘 들어봐. 전기는 전선을 통해서 흐르고 수돗물은 파이프를.
전기는 전선을 통해 흘러가. 전기는 전선을 연결하면 전기가 어디든지 가서 불도 켜고 냉장고도 세탁기도.
수돗물은 파이프를 통해서 흘러가. 예수님의 뜻은 마음으로 흘러가.
박옥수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던 수현 씨의 마음에 나서 일어나 걷고 뛰겠다는 믿음이 들어왔다.
참 수연이가 어, 박 목사님이 그때 기도하시고 너 반드시 걸을 거야 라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 수연이랑 나랑 대화가 바뀐 게, 수연이가 뭐라 했냐면 어느 날
엄마 나 잘 걷지? 이렇게 질문하고, 어 우리 진짜 잘 걷네? 그럼 또 엄마 나 잘, 잘 뛰지? 나 뛰는 거 보여? 하면서 약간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원해서 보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데 보는 것처럼 그냥 상상하면서 하는 대화이듯이 그런 것처럼 막 대화를 했는데 너무 그 상황이 너무 좋았고, 그러니까 그때는 힘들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막 두려운 마음 있잖아요, 수연이가. 그럴 때마다 그런 성경의 말씀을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목사님 말 얘기한 거를 그대로 이야기해주고. 그러면서 수연이가 누워있으면서도 절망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목사님이 특히 박옥수 목사님 오셨다가 가시면서 수연아, 너 반드시 걸을 거야 라고 하고 가셨거든요.
제가 그때 엄마가 매일 제, 저 마사지를 해주셨거든요. 매일매일 마사지를 해주시는데 한 십이월쯤 됐는데 갑자기 제가 간지럽다는 걸 느꼈어요. 간지럽. 엄마 가리, 간지러워 하니까 저는 그냥 간지럽다 그것만 생각했는데 엄마가 갑자기 울더라고요. 간지럽다고 하니까. 간지러워? 이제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매일 하루하루가 감동이었어요. 어느 날 보니까 손가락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어느 날 보니까 팔이 움직이고, 어느 날 보니까 제가 앉더라고요.
일 층 집이었는데, 그래서 왔으니까 우리 왔다고 문 앞에서 이제 어 수연아 우리 왔어. 어, 반갑게 인사를 이제 신호를 보냈죠. 근데 잠갔는데 집사람이 열쇠를 열어야 되는데 갑자기 어 수연아 우리 왔어 문을 두들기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야? 그럼 열쇠를 열어야지 왜 안 열어? 근데 이상한 거는 이제 어 기다려 내가 문을 열어줄게 이런 거예요. 이제 일이 벌어졌죠. 이제 아우 기적이 일어났죠.
그때 정말 나랑 우리 남편하고 정말 그때 놀란 걸 말도 못해요.
수현 씨가 처음으로 걷던 날, 그날의 감격과 감사를 가족들은 잊지 못한다.
네가 걸어서 여기를 다시 오네. 예전에 우리, 우리 살던 집인데 생각나니?
그치. 어휴. 땅은 다 그대로 있어. 이 층도 그대로 있고.
똑같네. 하나 다 변했네.
어. 응. 제 방이 여기였어요.
다행이다.
제가 간증할 때마다 이 장면 여기를 떠올리긴 하거든요. 내가 여기서 문 열어줬으니까. 근데 와보니까 내가 그때 진짜 문 열어준 게 맞나? 싶은데 아 그때 벌써 십 년, 십일 년이 됐는데 십일 년 됐는데 그때 그 장면이 똑같이 그대로 생각이 나고, 아, 이거 우리 맨날 걸었던 곳인데
응. 옛날에 처음에 이렇게 마비 여기가 풀리면서 걸음마 연습한 곳이 여기예요. 여기서 재활을 하고 매일매일 걸었어요. 운동해야 된다고.
맨날 마스크 끼고 모자 쓰고 꽁꽁 싸매가지고 지팡이 이렇게 짚고 겨우 한 발 한 열 걸음 걷고 바로 또 집에 가고 열 걸음 걷고 집에 가고 나중에 스무 걸음 되고 삼십 걸음 되고 여기 집 떠나기 전에 이렇게 많이 걷게 되고 여기 박희신 목사님한테 영상 보내주고 그 영상이 박옥수 목사님한테 가고 그러면서 이제 편지, 편지도 적고 영상 교재 나오고 그때 그 영광스러운 그런 순간들이 여기에 있네.
응. 영상교재 나왔고. 응.
이 고스란히 이 도로에 있는데 이 동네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고 있어. 박옥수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구미의 최수연 학생이에요. 기억하세요? 병원에선 평생 걷지 못할 거라고 했는데 박 목사님 마음 안에 있는 그 믿음을 제게 전해주신 걸 받은 것밖에 없는데 지금은 붙잡지 않고도 걷고 이렇게 글씨도 쓸 수 있게 되었어요. 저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걷고 싶어서 걸으려고 해도 넘어지기만 했는데 박 목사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은 것밖에, 그리고 기도하고 믿은 것밖에 없거든요. 박 목사님께서 제가 걷는 걸 보면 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다음에 꼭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하나님이 제게 하실 일이 너무 많은데 기대돼요.
저를 통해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될 걸 생각할 때 너무 감사하고요. 더 완벽히 걸어서 세계대회, 단기 선교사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박 목사님, 가끔 제 생각 나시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최수현 올림.
볼 때 그때는 전혀 움직이지 못했는데 지금은 걸을 수 있죠.
네.
잠깐 한번 일어나, 일어나 볼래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어, 우리 교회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참 많이 일으키셨습니다. 또 우리가 누구든지 하나님 믿는 믿음이 오면 하나님 일을 하실 걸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후에도 최수현 씨에게는 전이암이 찾아왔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모두 이겨냈고 지금은 그 하나님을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며 꿈과 희망을 주고 있다.
어, 십 년 전에 하나님 제게 주신 꿈인데요. 제가 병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 만나게 되었는데 그 병에서만 벗어나는 게 아니라 제 마음에 행복을 얻었거든요. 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돈이 있고 좀 부유해 보이고 행복해 보일 것 같은데 참 진짜 그 속을 들여다보면 진짜 행복이 없는 것을 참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들에게 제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정말 순수한 그 행복을 전하고 싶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나이가 있다 보니까 결혼해서 남편과 함께 이 하나님을 전하고 싶고요. 어, 저도 시집 가야죠.